저희는 이걸 먼저, 이거를 미리 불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헬륨가스 넣는 건 너무 비싸가지고 저희가 <laughs> 직접 부는 걸로 샀는데 너무 큰데? 오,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이거를 왜 부냐면 저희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집에서 간소하게 파티를 하기로 했거든요. 오, 야, 많이 들어갔어, 많이 들어갔어. <laughs> 많이 들어갔어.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있네.
아, 뭔 소리야, 지금 내가.
아, 너무
잘했어. 아, 저 빵빵.
터질 것 같아.
그만해. 그만해.
여기만 지금 바람이 맹.
아니야, 여기 들어가고 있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이게 보이시나요? 가위바위보 해볼래? 그래, 가위바위보. 너 진 사람.
진 사람이야. 진 사람.
이제 물기 나와서 하시고.
이 정도? 메론 같다.
이거 언니 폐활량에 지금 <laughs>
너무 안 풀려?
좀 이상한데? 다시 불어보겠습니다.
풍선, 풍선. 우리의 소품들. 짠. 크리스마스를 알차게 보내겠다는 우리의 의지.
자, 네, 내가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내가 진짜 한번 터진 줄 알았다, 진짜 한 번.
아, 나 진짜 무서워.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12월
25일입니다.
크리스마스입니다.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인도에서 마지막 크리스마스인데 어떻게 하면 잘 보낼까 해서
지금 이렇게 파티를
우리가 속인다고.
풍선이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풍선이 있거든요. 22, 3.
제가 23살이 되고
저희들은 22살이 됩니다.
그래서
2, 2, 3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특별하게 보내보자 하고 이렇게 파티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뭘 할 거죠?
지금은 쓸데없는 선물 교환식이 있겠습니다.
맞아요. 많이들 해보시길래 저희도 재밌을 것 같아서 해보자 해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교환?
한번 교환해볼까요?
와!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소연이 거부터?
네.
아, 저는 이거요.
난 이거.
그래서 저는 또 센스 있게 저희 집 사람들 위해 크리스마스 카드를 써왔습니다.
오, 센스.
오, 진짜 센스쟁이.
<laughs> 이거 섞어, 이거 다 언니 거.
수연이가 이렇게 글씨를 잘 써요.
자, 제 선물부터 까보신다고 합니다.
자, 소연이 선물부터 먼저.
누구부터 <laughs> 까볼래?
저부터 까보겠습니다.
<laughs>
아, 포장만 거대한.
뭘 것 같아? 아니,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자, 어쨌든 귀여운 병아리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죠. 가위요? 가위. 아, 쓸데 있잖아요.
아니! 아니!
아, 뭐야 이게.
쓸데없는 거 사기가 저 힘들어. 저는 그 반은 쓸데 있고 반은 쓸데없는.
아, 진짜요? 꽃 포장지네요. 맞아.
이거 보여줘, 보여줘. 이거 맞춰봐. 봐보세요.
뭐야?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얼마나 고심 끝에 고른 선물들인데 나 진짜.
근데 좀 귀여운데?
그래, 나는 귀여움과 이 쓸데없음과 쓸데있음을 함께 조화롭게 해서 만든 선물이야.
아니, 근데 저의 취지가 뭡니까?
이거 약간
쓸데없는 상품 주기잖아.
어, 뭐야?
쓸데 있는 선물 같은데요?
여러분, 제가 목에 거는 건 줄 알았어요.
왜?
아니, 어쩐지.
자, 이번엔 수아가 준비한 선물 까보겠습니다. 아, 진짜 왜 그랬어?
도시락 아니에요, 이 정도면?
너네 진짜.
아! 이게 뭐, 잠깐만. 이게 뭐예요? 여러분, 잠깐만. 잠시만요. 이게 뭐냐면은, 아, 잠시만요.
나 봐도 돼?
이거 잠깐만.
이게 약간 이런 거거든요.
귀엽네요.
아, 귀엽다! 쓸데없지만. 난 이걸 뽀이가 잘 썼으면 좋겠어.
다 됐나?
보여주세요.
근데 나름 쓸데 있는 것 같아.
뭐예요, 이게 여러분?
안에 있는 게.
봐도 돼요?
네? 정말 쓸데있죠?
표정 관리 좀.
<laughs> 열어주세요.
아! 와! 자칭 쓸데없다고 진짜 자부를 하시던 도원 언니의 것을 한번 우리 뜯어보겠습니다.
뭔가 소연이가 보면 감이 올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아, 저기요, 이거
우와!
양말 아니에요? 애기 양말 같은 거 아니야?
<laughs> 와, 진짜 쓸데없다.
아, 귀엽네요.
귀여워. 제 손장갑으로 쓰던.
손 이게 끝이에요, 이게. 아, 이거 절대 쓸데없어! 대박, 이거 도대체 뭐야?
대박이다. 자세히 보여주세요.
뭐야? 이로써 선물 교환은 끝입니다, 여러분.
왜 내 양말 버려요?
안녕.
진짜 웃긴다.
아니에요, 여러분. 드디어 저녁을 먹습니다. 지금 몇 시? 시계가 떨어져.
지금 현재 시각은
10시 31분입니다.
지금 여기 통삼겹이랑 된장찌개를 해가지고 이거 비빔면까지.
자, 비빔면.
잘 보이나?
오늘 괜찮아? 다리? 아니, 육즙이 장난 아닌데?
너무 맛있어. 어때? 첫 뜯어먹는 소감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통삼겹을 먹는 이유가 있어.
소스가 맛있어.
너무 시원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통삼겹 먹는 이유를 알겠어. 너무 맛있어.
진짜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당장 통삼겹을 드세요.
<laughs>